안녕하십니까 딸배 여러분. 오늘도 변함없이 딸배 여행을 떠났습니다. <laughs> 아, 오늘 아침 운동, 운동 삼아 쿠팡을 한번 받아왔는데 파주를 보내보내요. 보내버리네요. 그래서 여기 파주 왔습니다, 여러분. 근데 <laughs> 파주에서, 파주에서 완전히 더, 더 완전히 문산 쪽으로 또 보내려고 그러는 겁니다. 그래갖고 내가, 내가 안 끌 수가 없어요. 그래갖고 꺼버렸습니다. 아, <laughs> 잘못하면 달나라 갈까봐 없습니다, 여러분. 아따, 진짜 환장하네. 이거 계속 켜놓으면 여기 파주는 엄청 콜이 많은가 봐요. 뭐 여기 쭉 하면 파주를 보냅니다. 조심하십시오. 파주 갔다가 문산 갔다가 그 다음에는 북한으로 보낼 수 있습니다, 여러분. 북한으로 안 가기 위해서는 조심해야 됩니다. <laughs> 쿠팡이츠, 아, 너무 먼 데로 보내지 말아달라. 미쳐버리겠다. 오천오백 원짜리 아침에 하나 했습니다. 운동 삼아서. 아, 그럼 다시 다시 고향으로 달려갑니다, 여러분. 나의 살던 고향으로 달려가야 되겠습니다. 아, 다시 멀리도 왔다.